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 이제 다음 주면 미국 전통적 국경일 추수감사절이 다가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북미 지역의 전통적 명절이자 국경일로 미국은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 캐나다는 시월 둘째 주 월요일로 정해져 있다. 십칠 세기 초 신대륙으로 이주한 청교도들이 첫 수확을 거둔 후 이를 기념한 데에서 유래하였으며 이날 칠면조 구이를 먹는 풍습이 있어 터키데이라고도 한다. 추수감사절은 천육백이십 년 종교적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영국에서 신대륙으로 이주한 청교도들이 이주 첫 해에 혹독한 추위와 질병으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는 시련을 겪은 후 이듬해 천육백이십일 년 정착지에서 첫 추수를 마친 것을 기념해 신에게 감사기도를 올리고 잔치를 연 데에서 비롯되었다. 청교도들은 그들에게 도움을 준 원주민들도 초대해 옥수수 등의 곡식과 야생 칠면조 등의 음식을 나눠 먹으며 수확의 기쁨을 함께했다고 한다. 천육백이십삼 년에는 플리머스, 지금의 매사추세츠 보스턴 인근 도시로 메이플라워호가 도착한 지역. 식민지의 책임 행정관이었던 윌리엄 브래드포드가 추수감사절을 공식 선언하였다. 천육백육십 년대 말까지는 초기 정착지였던 뉴 잉글랜드 지방에서도 해마다 정기적으로 기념한 것은 아니었고 천육백팔십 년대 초까지는 주로 뉴 잉글랜드 지방교회 지도자들에 의해 공식 행사로 공표되었다. 그로부터 미국 독립혁명 시기 이후까지 정치 지도자들도 가세하여 이날을 기념할 것을 선언했다. 그리고 천칠백팔십구 년에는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국가적 기념일로 선포하기에 이르렀다. 이 시기의 추수감사절 날짜는 주마다 각기 달랐다. 하지만 십구 세기 초 무렵에는 대부분의 주에서 관습적으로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을 기념했고 천팔백육십삼 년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에 의해 모든 주에서 처음으로 같은 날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로 통일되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의회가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로 날짜를 변경할 것을 결정하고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를 승인하여 오늘에 이른다. 한편 캐나다 최초의 공식 추수감사절은 천팔백칠십이 년 사월 십오일이었으며 십구 세기 말 무렵에는 대개 십일월 육일에 행사를 가졌다. 하지만 제일 차 세계대전 후 휴전 기념일과 같은 주간에 추수감사절을 맞게 되자 두 공휴일의 중첩을 피하기 위해 천구백오십칠 년 의회가 지금과 같은 시월 둘째 주 월요일을 추수감사절로 공표하였다. 현재 뉴 브런즈윅주, 노바스코샤주, 뉴펀들랜드 앤 래브라도주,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주 등 대서양 연안 지역을 제외한 캐나다 전역에서 법정 공휴일로 지정되어 있다. 추수감사절에는 대개 각지에 흩어져 사는 가족들이 모두 모여 만찬을 즐기며 재회의 시간을 보낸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칠면조 구이, 호박파이, 으깬 감자, mashed potato 등이 있다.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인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대개 사 일간의 연휴가 이어진다.
추수감사절은 쇼핑 시기로도 유명한데 명절 다음 날인 금요일은 대부분의 주요 소매점들이 큰 폭의 할인 판매를 실시하는 이른바 블랙 프라이데이로 많은 이들이 가족들과 함께 쇼핑에 나선다. 미국인들은 홀리데이 시즌이라 부르는 시기가 시작되는 시점이 바로 추수감사절이다. 구약 성서에 따른 추수감사절의 기원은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 과월절, 맥추절, 초막절 중 하나인 맥추절, 보리와 밀을 수확한 후 하나님에게 첫 열매를 올리며 이를 감사하는 절기, 칠칠절이라고도 함. 초막절, 추수를 마친 후 하나님에게 햇곡식을 올리며 이를 감사하는 절기, 수장절이라고도 함. 에서 찾을 수 있다. 또 추수감사절과 유사한 개념을 가진 풍습은 세계 각지에서 발견된다. 동양에서는 한국의 추석, 중국에서는 중추절, 일본의 오봉절, 서양에서는 독일의 옥토버페스트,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에르덴타크 페스트, 영국의 하비스트 페스티벌, 러시아, 폴란드 등 슬라브족의 도진키 등이 그 예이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피스.